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네스입니다. 유튜브를 하면 언젠가 쇼핑하울을 찍을 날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게 바로 오늘이네요. 첫 브이로그, 뭐 첫 화장품, 첫 <laughs> 쇼핑 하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전부 외국에서 찍게 됐습니다. 한국에서 제가 이렇게 넋놓고 가격도 안 보고 그냥 막 카드를 막 긁고 다니면서 <laughs> 쇼핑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새로 생긴 쇼핑몰을 아주 탈탈 털고 왔는데요. 진짜 털었어요. 지금 약간 침대가 어떤 상태냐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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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laughs> 상태거든요. 침대에서 쇼핑하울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국에 원래 있던 주얼리 브랜드인데 꽤 오래전에 철수를 했어요. 근데 여기에 들어와 있더라고요. 게다가 들어갔는데 너무 예쁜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제 주얼리 일을 시작하고 나서는 밖에서 주얼리 사는 일이 막 엄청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국에 없는 브랜드인 만큼 구매를 몇 개 해봤습니다. 일단 되게 신기했던 점이 제가 산 제품들마다 케이스 컬러를 다 고를 수 있게 해주고 심지어 <laughs> 서랍을 열어서 봉투도 어떤 색깔 원하는지, 뭐 찐핑 원하는지, 뭐 베이비 핑크 원하는지 다 고르게 해줬어요. <laughs> 너무 예상 가는 아이템들이랄까? <laughs> 진주귀걸이입니다. <laughs> 저도 알아요. 저 진, 진주귀걸이 너무 많죠. 진주 귀걸이 밖에 없는데 거의 이게 이렇게 여기 실버로 요 토즈 곰돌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언발로 또르르 세 개, 또 한쪽에는 하나 이렇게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내가 못 만들 것 같은데? <laughs> 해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 케이스가 너무 예쁘고 신기한 게 다 이런 딸랑이가 있어요. 팔찌. 근데 이게 진짜 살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도금 제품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 실버의 십팔 케이 도금이기도 하고 제가 진주로 된 팔찌는 없진 않지만 막 엄-, 다른 진주 제품에 비해서 엄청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일단 여기가 진주 맛집이더라고요. 진짜 진주가 예쁜 게 많았는데 여기 상징인 곰돌이랑 페리도트가 있는 거예요. 천연석으로. 너무 예쁘죠? 그리고 끝에도 진주가 달려있어요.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목걸이를 뭘 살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laughs> 저도 열어보면서 조금 놀랍긴 한데 곰돌이 하트 진주, 곰돌이 하트 진주. 저는 사실 목걸이에 진주 없는 줄 알았어요. 사고 까먹었어요. 와서 열어보니까 목걸이에도 진주가 있네요. 요거 하나 샀습니다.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사실 제가 러시아에서부터 계속 사고 싶었던 가방이 있는데 한국엔 없어요. 핀코라고 이탈리아 브랜드인데 이제 제가 새 반지에 대한 저의 어떤 히스토리가 있잖아요. 러시아에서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아 그냥 진짜 사고 싶으면 친구한테 사달라고 하자 하고 안 샀는데 세상에 여기 왔는데 제가 사고 싶었던 가방이 사십 퍼센트 세일하는 거예요. 정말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핀코에서 나오는 가방들이랑 좀 많이 달라요, 스타일이. 그래서 이렇게 생긴 가방이고 요새 어, 여긴 되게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일단 수납이 너무 좋고 여기에도 뭐가 되게 잘 들어가서 컬러도 마음에 들고 핀코 가방이나 뭐 핀코 제품의 되게 신기한 점이 뭐냐면 이 제품마다 이런 새 표시가 있거든요. 요 새 표시에다가 핸드폰을 갖다 대잖아요. 네, 이렇게 갖다 대면 바로 그러니까 이게 핀코 정품이 맞다는 뜻인데 득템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방을 하나 더 샀는데 원래 우즈베키스탄이 가죽공예랑 실크가 정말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저 대학교 때부터 있던 아트카라반이라는 어, 가죽 수공예 제품인데 빨간색 가방을 샀습니다. 가서 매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제가 빨간색 제품이 뭐가 하나도 없는데 러시아에서 빨간색 니트를 사고 나서부터 뭔가 빨간색 이런 아이템들에 계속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귀엽게 잘 메고 다닐 것 같아요. 이제 지인들 선물로 산 가죽 제품들은 전부 송아지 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고 실크 되게 많이 샀어요. 실크는 사실 그냥 마음에 드는 걸 다 샀거든요. 실크가 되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핸드메이드가 있고 프린팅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실크 위에다가 이제 아티스트들이 직접 핸드로 뭘 그렸느냐 아니면은 뭔가를 핸드로 스탬프를 찍었느냐 아니면은 그냥 뭔가 레이저로 이렇게 <laughs> 했느냐 그런 거 차이인데 당연히 핸드메이드가 훨씬 비쌉니다. 그래서 전, 저는 전부 핸드메이드로만 샀고 먼저 이 컬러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근데 다 비슷한 컬러로 샀어요. 조금 더 차분한 느낌? 음.
이것도 너무 시원한 색깔이고 이거를 하면 너무너무 화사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했고, 이거는 이제 직원이 추천해준 컬러인데 이, 어머. <laughs> 이 컬러도 되게 음, 마음에 들고 오늘 구매한 실크들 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쇼핑몰에서 대박이었던 건 제가 어떤 터키 브랜드를 들어갔는데 아무거나 두 개를 사면 세 번째로 사는 게 공짜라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슬립을 샀어요. 안에 있는 거랑 위에 로브하고 이렇게 세트로 샀거든요. 이렇게 하나, 두 개 샀으니까 세 번째 게 공짜잖아요. 근데 사실은 슬립을 사러 간 게 아니라 가방을 사러 간 거였어요. 제가 라탄 가방 예쁜 거를 좀 옛날부터 찾고 있었는데 못 찾다가 여기 라탄 가방이 엄청 파격적으로 커다랗고 뭔가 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슬립 두 개를 사는 바람에 이 세 번째 가방이 얘가 한 한국 돈으로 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이걸 공짜로 받았어요. <laughs> 이것 때문에 들어간 건데 얘를 공짜로 받았어요. 제가 올 때 옷을 진짜 안 가져왔어요. 다 와서 사려고. 일단 이것도 샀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원피스 기장 하나랑 크롭 기장 하나랑 두 개를 샀고, 크롭 기장이고 그다음에 러시아에서부터 아디다스의 이 티셔츠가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 그냥 뭐 한국에 가서도 생각이 나면 그때 사자 했는데 마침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laughs> 그리고 원피스를 몇 개 샀는데 터키 브랜드예요. 터키 브랜드고 그냥 들어가자마자 우리 전 제품 이십 퍼센트 세일이야 이러더라고요. 똑같은 원피스인데 요렇게 입는 거고 밑에가 너무 찰랑찰랑거리고 예쁘고 똑같은 건데 그냥 컬러만 다른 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요거 이 집에서 진짜 편했던 게 옷 갈아입고 있을 때 이제 밖에 직원이 기다리다가 사이즈가 안 맞거나 하면 이렇게 옷을 이렇게 뒤로 넘겨주면 그냥 사이즈별로 다 갖다 줘서 입어보고 맞는 거를 그냥 살 수 있어서 되게 쇼핑이 편했어요. 이런 간단한 가디건 이런 것도 하나 샀습니다. 롱 원피스를 하나 샀는데 오프숄더예요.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이렇게 살짝 어, 갈라져가지고 안에 뭐 바지를 입고 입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조금 짧은 치마나 그런 거랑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입은 게 너무너무 예뻐서 아주 가끔 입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입어보고 너무 예뻐서 아 이거는 사야겠다 하고 바로 산 옷이 있어요. 전부 시스루고요. <laughs> 장미 패턴이 그려져 있는 옷이고 이게 허리가 다 뚫려 있어요. 등이 다 뚫려 있어서 근데 또 밑에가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내려오는 드레스거든요. 옷 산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바로 요겁니다. 이게 패턴이 너무 예쁜데 일단 편하고 입었을 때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건 소재가 뭔지 모르겠는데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소비였습니다. 그리고 그냥 계산대 옆에 놓여있어서 귀여워서 이런 거 하나 샀고요. 이렇게 선물을 샀습니다. 여기 특징은 송아지 가죽으로만 만들어서 전 제품이 다 송아지 가죽이에요. 그래서 진짜 재질이 좋고 쓰면 쓸수록 엄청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리고 좀 빈티지해요. 그런 가방을 하나 샀고요. 이거는 선물용으로 샀어요. 짜잔! 이거는 송아지 가죽으로 만든 지갑인데 사실 종로에서 응, 이제 현금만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특히 이제 거래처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도 많으시고 아니면 물건 같은 거 좀 넣어 다니는 일도 많으시고 그래서 이렇게 아주 멋진 뭔가 현금 클러치를 <laughs> 하나 사보았습니다. 얘는 되게 신기한 게 안에까지 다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진짜 막 가죽 냄새가 나요. 근데 뭔가 하울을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선물을 조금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빠진 사람이 몇 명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저의 첫 번째 쇼핑하울을 찍어보았습니다. 근데 막상 찍고 보니까 뭐가 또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laughs> 않네요. 이 제품들 이제 한국 가서 선물도 많이 나눠드리고 옷이나 가방 같은 것들은 열심히 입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가 곧 뭐 먹을 거 사가지고 온다 그래가지고 왜 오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본인이 심심해서 오는 것 같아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뭐라고?
얼마, 쓰-
<laughs> 얼마 썼냐고? 그게 왜 궁금해? 여기, 여기 다 있어.
아니, 그게 카드에 돈 남았나? 없으면 내가 넣어주려고 하는 거지.
거짓말 치지 마.
아니, 진짜로.
나 지금 카메라 켜서 그렇잖아.
그래. <laughs> 야, 이거 뭔데? 니 무슨 내가 한국에 있을 때 우즈벡에 물건 이야기하면 말도 하지 말아놓고 뭔데 이거 뭔데 이걸. 이건 이쁘네.
내가 선물 이거 있다고 했잖아. 이거, 이거 찍으면, 아니, 그러니까 이거 찍으면 아빠, 아빠 캐시백 진짜 장난 아닐걸?
그게 내한테 대한 선물이가.
어마어마할 거야. 그걸로 저기 비싼 데 가서 밥 먹어. 이거 옷 다, 이거 옷 다 되게 싼 데서 산 거야.
아, 잠깐만 있어봐. 내가 확인해 볼게.
그리고 저거 실, 저거 실크는, 아니, 이제 살 거 다 샀어.
이 새끼 이거는 또. 아니, 나.
이제 없어.
야, 여기서 니 저 사람은 니 보따리 장사하는 사람이지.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거 선물용이다.
아, 그냥 무슨 내 시간을. 아, 내 진짜.